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과학기술대학교 치위생과 십공학번 황건주입니다.
네, 선배님. 지금 현재 어디서 근무하시나요?
네, 저는 디오임플란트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거기 이제 임상교육 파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년 차세요?
저는 임상에서 삼 년 정도 경력이 있고요. 회사에 입사한 지는 지금 오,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그러면 디오임플란트에서 교육팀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네, 주로 저희는 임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 치과에 직접 나가서 수술을 지원을 한다든지 아니면 임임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교육을 진행을 한다든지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미국에서 그런 업무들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해외로 파견되는 치과위생사로 근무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미리 알아야 하거나 배워야 하는 그런 것들이 있나요?
<laughs> 어, 물론 이제 언어적인 부분에서 어, 많이 배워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현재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어, 기초 위생학 부분에서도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임상에서 도움이 안 될 것처럼 느껴지지만 너무나도 많이 도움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또 회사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어, 교육적으로 저희가 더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기초적인 그런 기초 치위생학 부분에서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후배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신가요?
어, 네, 저는 사실 이제 치과위생사는 병원에서 일하는 이런 간호사가 아니라 이렇게 회사에서도 나올 수 있고 또 다른 업체에서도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은 학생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치과위생사의 업무 범위가 그 치과의사의 협조자의 역할이 아닌 어, 교육자로서의 역할과 이제 임상적으로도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의료기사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어,
역량을 강화시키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